이천이십오 년 칠월 말 미국은 거의 뜨거운 지옥 수준의 폭염에 갇혀 있습니다. 미 국립기상청 엔더블유에스의 공식 발표에 따르면 무려 인구 절반이 넘는 일억 칠천만 명 이상, 즉 국민 절반 이상이 폭염 경보를 받고 있습니다. 전국 곳곳에서 낮 최고 기온이 섭씨 사십 도, 환시 백오 도를 훌쩍 넘고 밤에도 섭씨 이십팔 도, 환시 팔십이 도 이하로 내려가지 않는 열대야가 연속으로 이어지고 있어 많은 사람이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. 그럼 왜 이런 극심한 폭염이 반복되고 있고 강도는 이번이 과거보다 몇 배나 심한 걸까요? 중심에는 바로 히트돔이라는 기상현상이 있습니다. 이 현상은 대기 상층에 강력한 고기압이 형성돼 뜨거운 공기가 아래로 빠져나가지 못하고 갇히는 현상을 말하는데요. 쉽게 말해 뜨거운 공기의 뚜껑이 대기 위로 딱 덮여서 한 곳에 열기가 쌓이는 거예요. 그래서 대지가 낮 동안 계속 달궈지고 밤에도 공기가 식지 않아 열대야가 계속되는 겁니다.